자, 초등학교 때부터 나눗셈 했는데 그거랑 똑같아. 예를 들어서 나눗셈이 이렇게 나왔어. 457 나누기 4를 하래. 그럼 이거 초등학교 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지. 457 나누기 4 한 다음에 이 맨 앞자리에 있는 제일 큰 자리 100의 자리 숫자부터 없앴잖아, 맞지? 그 위에 뭐 적어?
1,
1, 4 없애려고, 맞지? 1 적었어. 1 적고 곱해서 4 적고 남은 게 57. 다시 얘 없애려고 했는데 1 해서 17. 맞니? 그 다음 뭐 적니?
4,
4 적어. 4 적고 16이니까 나머지 1. 이렇게 적는 거 아니야, 맞지? 나눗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기억나는 사람? 혹시 있니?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어. 나눗셈에서 이걸 풀고 나서 항상 하는 게 있었어, 초등학교 때.
나머지, 나머지.
뭐? 아, 나머지는 당연히 1 맞지? 얘를 뭐라 그러니? 몫이라고 얘기하고 나머지라고 얘기해. 이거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증명?
증명?
아, 그걸 증명이라고 하는 초등학교에서 증명을 했어?
아니,
뭐 했잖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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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 이거 점점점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이 밑에다 한 줄 쭉 적는 거 있었는데.
목 더하기, 목 곱하기
457은
14 곱하기 60 플러스
4 곱하기 목 114 얘 뭐라 그랬니?
더하기,
이걸 무슨 식?
검산?
검산식.
아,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였어, 맞지? 검산식이야. 그래서 얘가 맞으면 잘한 거고 틀리면 잘못했으니까 다시 하는 거야, 맞지? 그치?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457을 4로 나눴지? 4로 나누면 이 나머지라고 하는 녀석은 무조건 4보다 작아야 되는 거 맞니? 나머지가 5 나오면 돼, 안 돼?
네, 안 돼요.
안 되잖아, 맞지? 나머지가 4 나와도 안 되잖아. 작은 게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 식으로 적었을 때 나눈 수가 4라고 하면 얘보단 얘가 무조건 작아야 되는 거야. 그치? 그거 두 가지는 일단 생각하고, 그럼 다음 식에서 나온 나눗셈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아. 숫자에서 자연수에서 나눗셈 할 때도 맨 제일 큰 자리부터 없앴잖아, 맞지? 그럼 다음 식에서 나눗셈을 한번 해볼게. x세제곱 빼기 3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빼기 8이라고 치자. 얘를 나눴대. 나누기 x 빼기 1로 나눴대. 그때 몫이랑 나머지를 구하래. 이게 문제야. 얘를 직접 나눗셈이라고 해. 직접 나눈다고. 나누는 방법은 이래. 똑같아. x세제곱 빼기 3x제곱 더하기 4x 빼기 8을 나눠.
x-1부터. 그럼 당연히 뭐부터 없애야겠어? 제일 큰 자릿수가 아니라 이번엔 차수부터 맞지? x 세제곱부터 없애겠지? 세제곱 없애려면 여기다가 뭐 적어야 되니?
X 세제곱.
어? x 세제곱을 적으면 곱하면
X 제곱.
X제곱.
x제곱이지 맞지? 여기다 x제곱을 적어. 그리고 두 개 곱하지. 이거 곱해서 적은 거랑 똑같아.
네.
곱하면 x세제곱 빼기 x제곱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뺐지? 마찬가지로 빼면 없어지고 빼면 뭐 남니?
마이너스 4, 네.
마이너스
2x.
2x제곱 더하기 4x 빼기 8. 나머지 그냥 내려오는 거지. 맞지? 그 다음 뭐 적어?
네.
이번엔 얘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얘 없애려면 여기다 뭐 적어야 되지?
마이너스 2x.
그렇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적은 다음에 곱해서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2x. 다시 빼. 빼면 2x 빼기 8 남지. 맞지?
네.
한 번 더.
2.
그렇지. 2 적었어. 2x 마이너스. 빼면 뭐 남니?
6 마이너스
마이너스 6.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맞는지 확인하려면 당연히 검산식을 적어야 될 거 아니야. 검산식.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8은
6.
x 마이너스 1로 나눴으니까 x 마이너스 1 적고 몫이 뭐니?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나머지는 마이너스 6 이렇게 적는 거지. 맞지?
네.
그지? 얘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청 중요한 식이다. 얘를 무조건 맞아야 되는 식이지. 그래서 얘를 항등식이라고 얘기해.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고 해서 항등식이라고 얘기하잖아. 맞지? 무조건 부호가 성립해야 돼. 이거 전개했을 때 틀리면 다르면 틀린 거야. 그지? 거기서 얘를 x-1로 나눴대. 얘가 의미하는 건 뭐니?
뭐.
그렇지. 얘가 뭐? 한글로 몫이라고 쓰고 영어로 뭐라고 쓰니? Q라고 쓴다. Q. 대문자 Q라고 쓰고 X가 있으니까 X라고 적는 거야. 남아있는 나머지는 R이라고 써. R.
네.
R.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나눗셈에서는 직접 나눗셈 못하진 않을 거 아니야. 맞지? 나누면 되는 거니까 몇 번 연습해야 된다.
네.
직접 나누면 되고 무조건 얘 풀었으면 항등식으로 풀어야 돼. 그래서 나눗셈 다음에 바로 다음에 나오는 단원이 항등식이야. 항등식 끝나고 나서 나머지 정리 나오고 나머지 없는 애를 인수정리라고 얘기하고 인수분해로 넘어가는 거야. 중학교 때는 곱셈 공식 한 다음에 바로 인수분해로 넘어왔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다 이유가 있어. 맞지? 하여튼 나눗셈 다음에 나오는 건 이거 항등식이다 라는 건 알아둬야 돼. 그리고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QX랑 R이라고 적는다. 그치? 나눗셈에서는 어떤 식 fx를 얘를 뭐 x 마이너스 p 이런 식으로 나눴대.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적고 나머지를 r이라고 적어. 그럼 식으로 적는 방법은 이렇게 적는다고. Fx는 x 마이너스 p 몫 qx 더하기 r이라고 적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얘가 나눈 수지 맞지? 나눈 수보다 나머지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어떻게 돼야 되니? 크니?
작아요.
작아야 된다고 맞지? 얘보다 얘는 무조건 낮은 차수야. 이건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적을 거야. 일단 중요한 거라서 이 식 적는 게 중요하다 해가지고 나눗셈 하고 나서 식으로 적는 연습은 꼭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야. 자, 그럼 직접 나눗셈 한 번 더 설명 안 할게. 직접 나눗셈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 맨날 나누다 보니까 엄청 귀찮아. 귀찮아서 조립제법이라는 걸 어떤 사람들이 만들어냈어. 조립제법 푸는 방법은 자, 얘를 1차식으로 나눴을 때만 조립제법 쓸 수 있는 거야. 1차식으로 나눴을 때. 그럼 맨 처음에 하는 건 조립제법 쓰는 방법 계수를 먼저 적어. 계수. 3차항 계수 뭐니?
1.
1. 2차항 계수 뭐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3. 1차항 계수 4. 상수항 마이너스 8 적고 니은자를 이렇게 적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하는 건 나누는 수가 0되게 하는 x를 구해. 몇이야?
1.
1이지? 맞니?
네.
여기다 1 적고 내려올 때는 다 더하는 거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내려와서 1. 두 개 곱해. 몇이니?
1.
1 적고 더해. 곱해서 마이너스 2. 더해서 2. 곱해서 2. 더해서 마이너스 2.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몫이야. 얘가 의미하는 게 몫이야. 얘가 의미하는 게 나머지야. 봐봐. 나머지 마이너스 6 맞지?
네.
똑같지? 얘가 몫인데 여기다 계수만 적었잖아.
네.
얘도 몫의 계수만 얘기하는 거야. 맨 마지막에 있는 게 상수. 1차, 2차겠지, 맞지? 근데 몫은 뭐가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아까 풀었던 얘랑 똑같지? 그지? 직접 나눗셈도 할 줄 알아야 된다.
네.
직접 나눗셈이 기본이고 그 다음에 조립제법 쓸 수 있어야 돼. 직접 나눗셈은 일단 됐고 조립제법 조금만 더 연습 한번 해볼게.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을 나눴대.
x 플러스 1로 나눴어. 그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자, 잘 들어봐. 개수를 다 적어야 되지. 뭐부터 적어야 되니 그럼?
1,
1,
1, 그 다음
0,
0,
0 적어야 된다. x제곱 없으면 0이 붙었다는 얘기니까 0 적고 마이너스 3 적고 1 적고 그 다음 얘가 0 되게 하는 x 몇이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야. 조립제법이 제일 쉬워. 내려가면 어떻게 되니?
1,
1,
1 곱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2 3 맞니?
0,
그럼 몫이 뭐라고? 몫을 우리가 qx라고 적고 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라고 적으면 되는 거지. 맞지? 나머지는 r이라고 적고 3이라고 적으면 되는 거야.
3,
알겠니? 알겠지? 식으로 적으면 얘 적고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은 나눈 수가 x 플러스 1 몫 적고 나머지 3 적어서 전개하면 똑같아야 돼. 자, 하나만 더 하고 이번엔 이렇게 나왔어. x세제곱 플러스 2x 3x 마이너스 5x 플러스 3 얘를 나눴대. 2x 마이너스 1로 나눴대. 너 어떻게 푸니?
2분의 1,
2분의 1이야 맞지? 한번 써볼게. 여기 앞에 2를 붙이자. 자, 2, 3, 마이너스 5, 3. 여기 뭐 적는다고?
2분의 1,
2분의 1. 2 맞니?
네, 1,
여기 몇이야? 1, 그 다음 몇이니?
4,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그 다음은 2, 그 다음은 마이너스 3, 그 다음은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 그럼 여기는 2분의 3 이렇게 나오겠지, 맞지? 맞니?
네,
그럼 몫이 뭘까?
2x,
뭐? 아는 사람?
2x,
2
x,
x, 더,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3.
4x, 마이너스
나머지는?
8,
3,
왜?
2분의 3.
2분의 3. 이지?
네,
식으로 한번 적어볼게. 식으로 적는 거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얘는 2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빼기 5x 더하기 3은 나눈 수가 얘지.
네,
2x 빼기 1 몫이 얘지. 나머지가 2분의 3이야. 근데 이거 전개하면 저거 나오니?
안 나와요.
안 나오지. 어디가 틀렸니 그럼?
X 마이너스 1,
어디?
아,
2x 마이너스 1,
아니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이랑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 맞지? 근데 얘가 잘못됐다고?
네,
이게 잘못된 거야?
자, 그럼 이상하니까 직접 나눗셈 한번 해볼게. 직접 나눠보자. 얘를 얘로 나눴어. 2x 세제곱 더하기 3x 제곱 빼기 5x 3 나누기 2x 마이너스 1이야. 그럼 맨 위에 뭐니?
X 제곱.
어? 얘랑 시작부터 달라. x제곱이 맞지?
네.
곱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빼보자. 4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이야. 그 다음 뭐니?
2x.
더하기 2x야.
네.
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2x고 빼면 뭐 나오니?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지.
아,
그 다음 뭐 나오니?
x.
뭐 곱해야지 마이너스 3 나오지?
1
얘랑 2랑 뭐랑 곱해야지 마이너스 3 나와?
2, 2.
2
2?
아니,
2 곱하면 4 나오잖아.
2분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2분의 3.
2분의 3이야. 2분의 3 곱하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2분의 3 빼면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나오잖아. 맞지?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야. 얘가 맞는 거지. 맞지? 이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어떤 차이?
두 배.
두 배지, 두 배.
네.
두 배야. 조립제법이라는 건 뭐냐면 이거 만든 사람이 처음에 만들 때 이거 0되게 하는 거 뭐야? 마이너스 1 맞지?
네.
이거 0되게 하는 거 2분의 1 맞긴 한데 처음부터 시작은 1차항 계수가 1일 때만이야. 1일 때만. 다시 말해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누래 얘를 이거로 나눴을 때도 2분의 1이고 이거로 나눴을 때도 2분의 1이면 답은 계속 똑같을 거 아니야.
음.
말이 안 되잖아. 맞지?
네.
기준이 1차식의 계수가 1일 때라고. 근데 얘가 지금 두 배 커졌잖아. 맞지? 두 배 커졌어. 그럼 몫은 어떻게 될까? 몫은 어떻게 돼, 너? 자, 초코파이가 41개가 있어. 41개가 있어. 두 명이 나눠 먹으면 몇 개씩 먹을 수 있니?
7
20개 먹고 나머지 몇 개야?
3
한 개 남아, 맞지? 근데 두 명 말고 네 명이 나눠 먹으면 나한테 몇 개 들어오니?
1
10개. 나머지 몇 개야?
3
한 개. 무슨 얘기냐면 나누는 수가 두 배 커지면 나한테 돌아오는 몫은 반으로 줄어.
2분의
맞지? 2분의 1이라고. 나머지 바뀌어 안 바뀌어?
3.
나머지는 안 바뀌어. 나머지 안 바뀌었잖아. 나머지 안 바뀌어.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플러스 맞지? 나머지 안 바뀌었잖아. 나머지는 그대로고 나누는 수가 두 배 커지면 나한테 들어오는 건 2분의 1배 되는 거야. 만약에 나누는 수가 3배 커지면 나한테 들어오면 어떻게 되니?
3분
3분의 1배가 되는 거지. 나머지는 바뀌지 않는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조립제법으로 문제 풀 때는 1일 때는 그냥 풀면 되는데 2일 때는 푼 다음에 몫에다가 어떻게 해야 돼?
2분
2분의 1 곱해야 돼. 알겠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와. Fx를 2x-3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야. r일 때 똑같이 fx를 x-2분의 3으로 나눌 때 몫이랑 나머지를 구하세요라는 문제가 나와.
음,
그러면 나머지는 바뀐다고 안 바뀐다고?
그대로.
안
안 바뀌어. 그대로야. 맞지? 몫은 2 곱했지, 맞지?
2분
아, 다시. 나눈 수가 2분의 1인가?
네.
2분의 1 곱해졌잖아. 그럼 나한테 들어오는 건 어떻게 되니?
2분의 1.
2배 2배.
2분의 1이야? 두 배지, 두 배. 나눈 수가 반으로 줄었잖아. 그럼 나한테 들어오는 건 두 배라고. 이해가? 이해 안 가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볼게. 식으로. 봐봐. Fx를 이거를 아까 얘기한 검산식, 항등식으로 적을 거야. 얘로 나눴대. 그럼 어떻게 적어? 2x-3 qx. 그럼 이 식은 무조건 맞는 식이지.
네.
맞니? 얘를 이렇게 바꿔 쓴 거야. 그치?
네.
그럼 이번엔 fx를 x-2분의 3으로 나눴대. 그때 여기에 올 거랑 이 뒤에 올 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위아래를 비교해봐. 위아래를 비교해보면 똑같이 qx가 오면 되겠어, 안 되겠어?
언제?
안 되지. 대신에 이 식이랑 이 식이 똑같은 fx니까 같아지려면 여기다 2를 붙여야 된다고, 이렇게. 대신에 얘는 그대로 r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알겠지? 일단 조립제법까지는 여기까지만.